일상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패션템, 모자. 지난 선글라스 편에 이어 선글라스보다 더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패션 아이템, 모자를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. 여행 갈 때, 햇빛이 뜨거운 날, 머리 안 감고 잠깐 밖에 나갈 때 등등 일상 속에서 다양하게 착용하고 계실 텐데요. 집에 모자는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내가 쓰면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았던 적 있으셨나요? 푹 눌렀으면 범죄자 같기도 하고 연예인들은 그렇게 잘 어울리던데, 저는 개인적으로 모자를 좋아해서 쇼핑만 가면 모자를 많이 써보고 구매하고 합니다. 처음에는 디자인만 예쁜 모자를 찾다 보니 나한테 어울리는 모자가 있긴 한 걸까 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. 그렇게 여러가지 다양한 모자들을 써보면서 사람마다 어울리는 모자가 따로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나에게 모자가 왜 안 어울렸는지부터 내게 어울리는 모자가 무엇인지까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왜 모자가 어울리지 않는지 그 이유부터 살펴볼까요? 그 이유의 대부분의 경우는 얼굴형과 모자의 비율이 맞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첫 번째, 내 얼굴 너비와 모자 챙의 불균형. 얼굴이 넓은데 챙이 좁으면 얼굴이 더 넓어 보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모자의 깊이와 내 얼굴 길이의 부조화. 긴 얼굴에 높이가 높은 모자를 쓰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이죠. 마지막으로 모자 디자인과 내 얼굴형의 불일치. 둥근 얼굴에 둥근 모자를 쓰면 얼굴이 더 둥글어 보일 수 있겠죠.
선생님, 그래서 어떤 모자를 쓰라는 거예요?
바로 이어서 내게 어울리는 모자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긴 얼굴형. 챙이 넓은 모자로 가로 라인을 강조하고 이마를 가려 하관의 길이를 상대적으로 짧아 보이게 할 수 있는 깊이가 낮고 챙이 긴 모자가 좋습니다. 얇고 가벼운 소재의 볼캡은 머리가 작아 보이는데 도움이 된답니다. 제일 좋은 방법은 직접 착용해보고 전체적인 얼굴 비율과 윤곽에 초점을 맞춰보는 것. 전체적인 볼캡의 높이 및 챙을 선택함으로써 긴 얼굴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. 버킷햇 같은 모자로 얼굴을 더 짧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달걀형 얼굴은 이마와 턱의 비율이 적당하고 광대나 턱이 부각되지 않는 얼굴형으로 어떤 모자도 잘 어울리는 얼굴형입니다. 원하시는 디자인 아무거나 착용할 수 있는 얼굴형으로 그 중에서도 갸름한 턱에 시선을 집중될 수 있는 비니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. 두 번째, 각진 얼굴. 광대뼈와 양쪽 턱이 발달한 각진 얼굴형은 굴곡을 최대한 감춰야 합니다. 모자 산이 깊고 챙이 넓은 버킷햇을 쓰면 얼굴이 길어 보이고 두드러지는 턱과 광대 부분을 가려줄 수 있습니다. 부드러운 곡선의 모자 선택, 챙이 살짝 구부러진 디자인으로 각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 중에서도 부드럽게 얼굴을 감춰주는 비니가 각진 얼굴형을 완화시키는데 효과가 있습니다. 둥근 모양으로 라인을 살려주는 베레모 형태의 모자도 좋습니다. 세 번째, 동그란 얼굴. 각진 디자인의 모자를 선택하거나 챙이 넓고 평평한 모자가 좋습니다. 깊이가 있는 모자로 세로 라인을 강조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때 챙의 길이가 지나치게 짧은 모자를 쓰면 넙대대해 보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. 동그란 얼굴형에 잘 어울리는 버킷햇, 스냅백 같은 종류의 큰 챙이 얼굴의 세로 라인을 강조해 동그란 얼굴을 보완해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역삼각형 얼굴. 넓은 이마, 뾰족한 턱과 각진 광대를 지닌 얼굴형으로 챙이 넓은 모자로 아래쪽 볼륨을 더해주는 게 좋습니다. 버킷햇이나 페도라 같은 모자가 잘 어울립니다.
모자를 살짝 뒤로 써서 이마를 조금 드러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때 광대 쪽에 그늘이 지는 모자 디자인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추가로 모자의 둥근 부분에 힘이 없이 흐물흐물하게 꺼지는 디자인보다는 단단하게 모양이 잡혀있는 모자를 추천드립니다. 이제 얼굴형에 맞는 모자를 고르셨다면 하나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소재. 계절과 용도에 맞는 소재를 선택하기. 여름엔 통기성 좋은 소재, 겨울에 보온성 있는 소재. 두 번째, 색상. 피부톤과 어울리는 색상 고르기. 모자 색상도 전체적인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세 번째, 관리. 세탁이 쉬운 소재인지 모양이 쉽게 변형되지 않는지 체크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착용감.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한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머리에 꽉 끼는 모자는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모자가 안 어울리는 이유와 내가 어울리는 모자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 참고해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모자 찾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